찬송가 사백십 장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십 장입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을 로마서 십삼 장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삼 절 사 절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아멘.
아멘. 로마서 십삼 장 우리 계속 말씀을 보는데 국가 권력과 통치자들과 우리 성도들은 어떤 관계를 맺고 맺으면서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면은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요 다스리는 자들은 국가의 통치자들, 권세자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 어느 나라든지 뭐 과거, 현재를 불문하고 어, 이 통치자들의 보편적인 통치 방식은 선을 장려하고 악을 징벌하는 거예요.
자기는 그렇게 못 살더라도 그게 기본적인 통치 방식이에요. 여러분, 공산주의 국가가 굉장히 불합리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실은 죄에 대한 철저한 심판의 법을 가지고 있어요. 똑같아요. 베트남이나 그 중국 소식 한번 보면 뭐 이렇게 좀 중한 살인범들, 마약 사범들도 어, 이 양을 정해놔서 몇 그램까지는 뭐 이렇게 형을 하지만 그 양이 어느 정도 일정 지나가면은 가차없이 그냥 사형을 집행을 해버린다고요. 엄청난 그 법을 가지고 있어요. 그 자체가 뭡니까? 선을 장려하고 악을 징벌한다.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삼 절을 보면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국가 권력입니다. 그러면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아, 그렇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하늘의 시민인과 동시에 국가의 국민이에요.
아멘.
그렇죠? 이게 좀 그래서 우리가 하늘의 시민이라고 그래서 이 국가에 있는 그런 질서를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어떤 분들 보면은 아유, 우리 뭐 내가 하나님 믿는 사람인데 뭐 정부가 나를 어떻게 통제하느냐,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중국적자예요. 한편으로는 하늘의 시민권자고 한편으로는 선량한 국가의 시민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국가의 시민으로서 지금 뭘 하라는 거예요? 선을 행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은 다스리는 권세자들로부터 칭찬을 받는다 그러는데, 어, 나중에 이제 이 로마 교회가 로마 황제와 로마 정부로부터 굉장히 여러 차례 큰 박해를 받았어요. 성도들이. 그러나 야, 이게 참 우리가 이런 말씀을 잘 이렇게 마음에 담아야 돼요. 정부로부터 황제로부터 박해를 받았지만은 성도는 무슨 길을 걸어가냐면은 믿음의 길을 걸어감과 동시에 선한 일을 하는 그 일을 멈추지 않았어요. 그 바른 말씀을 붙잡고 바른 길을 걸어간 거예요. 그렇게 해서 결국은 뭐냐? 신앙의 자유를 얻게 되었고 오히려 국가를 기독교 국가로 만들어놨잖아요.
아멘.
여러분 십이 장 끝부분에 뭐예요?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오히려 원수를 선대하면은 그 사람 위에 수풀을 쌓아두는 것이다. 그 사람을 오히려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그걸 로마 교회가 이루어낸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박해를 받았단 말이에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가야 할 선한 길을 걸어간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사 절 그는 이 그는 이제 국가 권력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서, 여기 우리가 한번 깊이 묵상해야 봐야 할 주제가 하나 등장하는데, 어, 이 그는이라는 이는 이제 정부에 다스리는 권세자, 사실은 불신 통치자일 수도 있는데, 불신 통치자인데 이 불신 통치자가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역자. 아, 이런 개념을 우리가 이렇게 잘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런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아, 믿음이 없는 불신 통치자인데 왜 성경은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했을까? 그게 다스림과 법을 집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일반 은총의 사역자로 쓰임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통치의 대리자예요.
아멘.
어, 여러분 그 삼중직, 그리스도의 삼중직에 왕, 선지자, 또 제사장 있는데, 이 왕의 역할이 뭐냐 하면 성경에 보면은 왕의 역할이, 왕 역할이 뭐냐면 하나님의 대리자예요.
아멘.
아, 어떻게 하나님의 대리자는 지금 여기처럼 어, 하나님께서 통치하는 그 통치를 법을 통하여서 잘 백성들을 이렇게 통치하면서 어, 뭘 보여줘야 되냐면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지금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불신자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온전하게 법을 집행하고 나라를 다스리고 국민을 다스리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사역자다. 그 사람이 예수 안 믿더라도. 어, 어, 그 다음에 보면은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이 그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사람이에요. 예수 안 믿더라도 정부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이 권세자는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여기 보면은 또 하나님의 사역자가 나와요.
아멘.
불신자 똑같은 사람이에요. 이 불신자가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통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사역을 지금 하고 있고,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진노의 대리자가 되어서 그 살인범들 법대로 딱딱 심판해야 됩니다. 그걸 누군가가 해줘야 되죠. 왜 해줘야 됩니까? 안 해주면은 무슨 일이 일어나요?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보니까, 아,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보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심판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아, 그걸 하나님의 진노의 대리자다. 그래서 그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불신자일지라도 사실은 하나님의 사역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 여기서 우리가 지금 사 절을 보면서 좀 우리가 묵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야, 이게 성경에 불신자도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하는구나. 불신자도 지금 하나님께 쓰임을 받고 하나님의 일을 지금 대신하고 있는. 그럼 우리 신자들은 하나님의 사역자인가요? 아닌가요? 전부가 다 하나님과 동역하는 하나님의 사역자. 우리 주보에 만들어요.
아멘.
그 신기한가 봐요. 여기 보면 목사님들이 이거 보면, 목사님, 이 주보에 누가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만들었냐? 우리 주보에 뭐라고 써 있어요? 지난번 이도현 선교사님도 설교할 때 그 부분 말씀하셨어요. 주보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사역자가 누구라고 해놨어요? 모든 교인. 모든 교인 사역자. 그 교인들이 사역을 할 수 있게끔 뒷받침해주는 사역의 조력자가 교역자라. 아, 어디서 보고 이거 만들었냐고. 그 말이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엄청나게 맞는 말이지. 왜? 성경에 보니까 불신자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사역자예요. 그걸 아주 확실하게 못이 박혀 있어요. 사 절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거 그는 불신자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권력자들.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법과 심판이라는 칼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아멘.
바꿀 수 없어요. 아이 목사님, 어떻게 불신자가 하나님의 사역자가 됩니까? 이게 정확하게 써져 있잖아요. 그 사람이 지금 하나님의 일을 대신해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불신자도 하나님의 사역자면은 예수님 믿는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역자예요. 사역자.
아멘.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돼요. 그 하나님의 일이 뭡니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아름다운 좋은 구원의 방주로 만들어가고, 그걸 만들기 위해서 내가 땀을 흘리고 기도의 눈물을 흘리고 헌신의 핏방울을 흘리고 만들고 뭐 하는 겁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을 거기에 갖다가 승선을 시키는 거예요.
아멘.
그 일을 하는 사역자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늘 새벽에 여기까지 보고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이 말씀을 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로마서 십삼 장 사 절을 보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도 하나님 일하는 하나님의 사역자구나. 두 번이나 써놨어요. 분명하게 써놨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믿는 사람은 정말 이, 이 선한 하나님의 일꾼과 사역자로서 그 일을 해나가야 되겠구나 하는 말씀을 붙잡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이렇게 이른 새벽에도 불구하고 단잠을 깨게 하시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로마서 십삼 장 사 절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의 권세자들도 하나님의 일을 대리하여 통치하고 대리하여 심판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표현한 것처럼 우리는 다 믿음을 선물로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친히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동역자, 하나님의 사역자들입니다. 분명한 일꾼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잘 새기면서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며 그 구원의 방주에 영혼을 함께 실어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합니다. 부족하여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고 연약하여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사오니 주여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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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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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시고.